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영상으로 인사해요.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교회에 오지도 못하고 있는데 너무 답답하고 속상해요. 하지만 오늘 우리 말씀 잘 듣고 예배 잘 드리기로 약속해요. 자, 우리 오늘 말씀 제목은요. 사랑은 선물이에요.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까요? 사랑은 선물이에요. 성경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인데 전도사님이 읽어줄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는 기쁜 마음으로 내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말씀. 아멘. 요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배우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가 어떻게 사는지 올바른 생활에 대해서 배우고 있었지요. 우리 한번 지난번에 배웠던 말씀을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두려움에 대해서 배웠어요. 두려움이란 어떡하지? 나쁜 일이 일어날 것 같아 하는 그런 마음을 말해요. 하지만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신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어요. 두 번째로 바로 지난주에 우리는 나보다 다른 친구를 더 생각하고 사랑하는 겸손에 대해서 배웠어요. 예수님은 하인이 아니었지만 하인처럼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른 친구들을 사랑하자고 약속했었지요. 기억하나요? 우리 오늘은요, 바로 이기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이기심은 나만 최고야, 나만 잘났어, 나만 해야 돼 하는 그런 마음을 말해요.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찬양을 하나 불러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사랑은 선물이에요. 선물을 나눌 때의 기쁨이 있는 것처럼 우리 서로 사랑 나누며 기쁨 느껴요. 바로 이 말씀처럼요. 사랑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고 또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 넣어 하나님의 모습으로 사람을 만드셨지요. 그리고 그 사랑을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고 나누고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선물, 만약에 내가 엄마 아빠에게 선물을 받았어요. 헉, 너무너무 기뻐요. 자랑하고 싶어요. 친구들에게 나 선물 받았다 하면서 알려주고 싶어요. 그런데 놀부 아저씨처럼 다 내 거야! 너희는 건드리기만 해봐! 이렇게 심술맞게 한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음, 전도사님 생각엔 별로 기분이 좋지 않을 것 같아요. 내가 받은 선물을 자랑하고 친구들에게 보여주기도 하면서 즐겁게 나누어야 더 기쁘겠지요. 불꽃교회 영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에요. 우리 모두 나만 최고야, 나만 최고야, 내 거야 하는 이기심을 버리고 서로 나누고 사랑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랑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 불꽃교회 영유치부 친구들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나누며 지내기로 우리 모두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꼭 약속해. 약속 다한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에게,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나누며 자라나는 멋진 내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는 이 나쁜 바이러스도 빨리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을 없앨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